투자를 할 때 자신에게 할 수도 있고 사람에게 할 수도 있고 기업에 할 수도 있는데 투자는 뭔가 발전이 있을 대상에 해야 시간이든 돈이든 허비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십 대 이상의 사람은 청년들에게 투자를 해야 할 텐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묻자면 만약 스승님께서 한 청년에게만 투자를 하실 수 있다면 가장 먼저 보시는 것이 무엇이신지요?
예. 투자의 법칙이라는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성공을 하겠다에 투자하는 겁니다. 어, 투자를 하면 저거는 무조건 성공할 수 있는 거라고 보고 투자를 하는 거죠. 또 하나의 투자가 있는데 저거는 성공은 못하더라도 배울 점도 많고 그 안에 뭔가를 찾을 수 있는 그러한 기틀이 잡혀갖고 있는 것들이니까 여기에 투자를 해서 이 많은 것을 우리가 꺼낼 수 있는 환경이 될 때, 어, 이거는 이 꺼낼 수 있는 이 환경은 앞으로 미래의 발전성을 만들기 위한 투자입니다. 어, 그러면 지금 돈을 많이 벌어 성공한다가 아니고 발전을 위해서 뭔가를 캐내기 위한 투자도 있을 수 있고, 어, 근데 어떤 거는 이제 이런 것들을 이 사회에 크게 널리 쓰이도록 할 수 있는 투자. 어, 두 가지죠. 음. 그러면 우리 이제 보통 젊은이들이 연구하는 데 투자한다. 이는 발전성 투자입니다. 이런 거. 젊은이들은 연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왜? 너희들은 연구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기 때문에. 근데 연구할 거리를 연구를 할 수 있게끔 안 이끌어주면 우리는 갈팡질팡 할 수밖에 없는 삶이 되니까. 그래서 젊은이들은 연구하기. 어떻게 연구하냐? 이십 대, 삼십 대가 연구하고, 연구하기 위해서 자라는 게 십 대가 있고, 이런 게 어릴 때부터 연구의 목적으로 지금 성장을 하게 해야 된다. 어, 그러면 이게 젊은이들이 어, 이제 사회에 나와가지고 직장에 들어가서 연구할 사람이 있고, 직장인, 너는 연구원입니다. 직장인이라고 이야기 안 하는 거예요. 소속을 어떤 직장에, 어, 어떠한 회사에 들어갔고 어떠한 조직에 가서 연구를 하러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그런 거를 연구하는 데 입각을 해갖고 활동을 해야지. 여기에서 나는 월급 얼마 받아갖고 얼마 모아갖고 집 사기 위해서 들어갔다 하면 너는 무조건 아웃입니다. 굉장히 살기가 어렵게 돼 있고 환경들이 이상하게 돌아가면서 내가 그것을 못 견디게 돼가 있고 엄청나게 힘든 자연의 법칙이 옵니다. 인연법으로 그래 만든다 이게. 네 옆에 사람을 사자 만들어서라도 니는 공가가 내보내본다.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 사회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 걸 알아야지 여기서 바르게 지금 이게 살아가는 길을 열어주죠.
이게 젊은이들은 전부 다 연구원으로 지금 성장을 해야 되는데 직장이라든지 어떤 회사라든지 조직에 들어가서 연구할 때는 네가 연구를 하면서 성장을 하는데 뒷바라지를 다 해주면서 거기에서 어 이렇게 같이 활동을 하면서 그것만 해도 이 회사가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연구하면서 일하면서 나오는 시너지는 회사가 지금 돌아가는 운영체로 가는 거죠. 그러면서 이 우리 회사의 직원이 가족이 돼서 성장을 해야 되는 거죠. 성장할 때마다 거기에서 나오는 시너지 가지고만 해도 이 회사가 운영되는 건 굉장히 좋아집니다. 젊은이를 발전시켜 앞으로 이 사회 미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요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한 십몇 프로 내지 어 뭐 요 정도, 요 정도는 어디 소속에 안 들어가고, 소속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조건이 좋습니다. 소속에 들어가는 거하고 안 들어가는 건 조건의 차이가 오는 거죠. 소속에 들어가면은 책상도 내가 안 사도 되고, 어, 큰 회사 들어가면 입구에 들어가면 그 로, 로비 아주 잘해놨죠. 그것도 내가 돈 안 들여도 돼요. 다 쓸 수 있는 조건. 연구소도 만들어놨고 그쪽에 뭐 전부 다 필요한 거 다 해놨. 그걸 내한테 제공 다 한다라는 거죠. 이 조건이 좋은 거를 이야기합니다. 요런 게 있어서 소속으로 들어가면 최고의 내가 자리에 가는 거죠. 요런 것들. 그렇게 하고 소속이 안 들어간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는 자유인이에요. 자유인. 자유인은 어떤 사람들이냐? 거진 신기 있는 사람들. 말을 내가 뭐 확실히 잘라서 이야기해 좀 그렇겠지만 그거, 그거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 뭔가 나는 자유롭고 싶은 사람, 구속되기 싫은 사람, 요 스승님 같은 사람. 어, 나는 자유인. 예, 구속되기 싫은 사람. 어, 어, 그렇게 누가 시킨다고 일하기 싫은 사람. 이런 사람 자유인인데 이건 신기 있는 사람이에요. 응. 요런 사람들이 그 소속에 안 들어가고 사회에 있으니까 뭐라고 지금 이야기하냐. 젊은 실업자라고 이야기해요. 이 사람 실업자 아니에요. 자유인들이에요. 자유인들이 이 사회에서 네가 연구하고 싶은 대로 해라는 거죠. 네가 연구를 하는 것들은 무엇을 하는지를 네가 일 년에 잡든지 뭐로 잡든지 네가 한번 해봐라. 그리고 어떤 뭐를 한다라는 거를 이렇게 써여라. 정리를 해가. 네가 할라 하는 걸 써여라는 거죠. 써여보니까 어, 이런 거를 노력하려고 그래? 그러면 여기서 국가에서든 어, 그저 기업에서든 어, 원래 기업에서 지원하는 게 맞습니다. 젊은이들이 사회에서 실업자라고 이야기하면서 뭔가를 할 때는 이 사람 뒷바라지를 하는 기업들이 나와야 됩니다.
응. 그래서 너가 뭔가 사회에서 뭔가를 하는지 몰라도 내가 여기서 뒤에 어, 경비를 지불할 테니까 그걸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어, 소속에 들어와갖고 있는 이, 이 사람은 우리 가족으로 왔으니까 백 퍼센트를 지원하면서 키워가지만 요 안 들어와가 밖에 있으니까 칠십 퍼센트 정도 굉장히 어렵지는 말아야 될 거 아니냐. 그렇게 해갖고 연구를 할 것들을 찾고 너가 하고자 하는 걸 찾고 너가 노력을 해봐라. 어, 어, 그래 이제 회사가 필요할 때는 그때 쫓아와라. 요러면서 키워가는 젊은이들이 있어야 되는 거야. 요러면 실업자가 안 되죠. 청년 실업자를 없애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대한민국은 실업자가 있는 나라가 아니에요. 그렇게 고민을 하는 거예요. 엄마 아빠한테 돈 좀 달라고 주지도 않고. 지금 사회인이 될 때는 사회에서 뒷바라지 해야 됩니다. 엄마 아빠가 할 땐 지났어요. 어, 엄마 아빠가 경제가 넉넉히 돌아가면 니한테 왜 안 해주냐? 니한테 안 해주게끔 하늘이 만들어서 엄마 아빠가 지금 경제가 안 돌아간다. 야야. 정확하게 돌아가는 거야 이게. 엄마 아빠한테 돈을 안 줄 때는 대주지 말라고 안 주는 거예요. 대줘라. 그 니까지 다 어렵게 할 테니까. 요 잘 알아야 돼. 그러면 이 사람들은 엄마 아빠가 못 대주면서 헤매는 거예요. 이럴 때는 기업이 이런 사람들을 어, 추려서 우리나라 기업이 그만큼 소화할 만한 능력이 됩니다. 음. 이제 이제부터는 앞으로 장학 사업을 하는 게 사회 장학 사업을 해야 돼요. 이게 바뀌어야 되는 게 안 바뀌고 있다는. 지금 대학을 다니면서 장학금을 주는 거는 수도해야 됩니다. 수도, 이거는 백 퍼센트 수도해야 됩니다. 수도하고 대학을 다니면서 장학금은 어떻게 갖고 받느냐? 이 사람들이 어, 공부도 잘하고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뭐 경제가 안 돌아간다. 그러면 그 사람이 쓰는 이게 장학금 줄 만한 이것을 은행에 융자를 해줘야 된다. 어떻게 융자? 완전 저금리, 뭐 영 점 오 퍼센트라든지 요렇게 갖고 이 사람이 졸업을 해서 경제 활동을 해서 돌아갈 때까지는 어, 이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칠 년이라든지 십 년이라든지 학교 다닐 때부터 저걸 좀 잡을 때까지는 한 십 년 걸려요. 십 년 동안은 이 공부를 하면서 지금 대학을 다니면서 빌린 돈은 절대로, 어, 추궁하지 않는다. 어, 이 사람이 이제 그 직장이고 이게서 다 이제 이렇게 돌아갈 때 그때는, 어, 저리로 줘서니까 이걸 이제부터 조금씩 좀 몇 프로씩 갚게 된다. 요렇게 해갖고, 어, 빌려줘서 돌아가게 하는. 공짜는 절대 안 돼요. 아이들 지금 장학금을 공짜로 주는 바람에 아이들 다 버리고 있어 지금. 이게 어떤 사회를 망치고 있는가 그걸 지금 잡지를 못하고 있어.
공짜를 좋아하는 국민을 만들면요, 아, 예상을 우리는 소도 자 먹는다 그래요. 딱 우리 민족만 하는 소리예요. 세계에서. 공짜는 양잿물을 먹는다 그래요. 양잿물도 죽을지 살지 안 가린다 이 말이에요. 이러한 민족이 자라는 삭에다가 공짜를 주는 걸 배운다? 책임의식을 갖게 해야 돼요. 나중에 결국은 이것이 못 받는다 하더라도 이것은 투자한 겁니다. 국민에게 투자하고 우리 젊은이들한테 투자하고 이것이 조금 없으면 어떠나? 투자한 건데. 우리 젊은이들이 그렇게 뒷바라지를 해주면 나중에 절대로 나는 막 이 돈 안 갚으려고 뭐 직장 안 할란다. 돈 안 갚으려고 돈 안 벌란다. 이, 이 절대 그런 국민이 아니에요. 사회가 믿고 뒷바라지 해줬을 때 나는 건재하게 성장을 해갖고 그 돈부터 갚으려고 하는 민족이지 어리를 자바리지 않는 민족이단 말이죠. 응? 거꾸로 하니까 이거를 안 갚으니까 절마가 저렇다. 누구가 거꾸로 해서 지금 이게 안 되게 만드는 거예요. 누가? 하느님이. 안 되게 만드는 거예요. 이 대한민국은 하늘이 이끄는 나라입니다. 정법으로. 틀린 방법으로 가면 엄청난 시련을 겪으면서 공부하라고 그거는 정확하게 우리가 표적을 받는 그런 나라예요. 어, 어, 요렇게 틀린 거죠. 그래서 우리 장학금 제도 같은 거 기업에서 장학금 주는 거 이거는 사회장학금으로 돌려야 되는데 이 사회장학금이 실업자들이라고 이야기하는 어디 소속으로 안 들어간 사람들을 뒷바라지 해주는 장학제도를 만들어야 돼. 이자들도 좀 더 공부하는 사람들이에요. 젊은이가 성장을 하는 건 다 공부하는 중이에요. 늦게 터질 수도 있고 빨리 터질 수도 있고 똑똑할 수도 있고 무딜 수도 있는데 자기 몫은 한다. 분명히 한다. 우리 젊은이들을 믿어라. 그리고 뒷바라지 해줘라. 이런 거죠. 기업에서 그래서 사회 무슨 복지 봉사 뭐, 뭐 하면 돈을 많이 쓰죠. 그런 것들을 다 쓸데없는 걸 줄여가지고 진짜 필요한 곳에다가 우리가 기업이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보게 하라 이 말이에요. 사회 젊은이들 키우는 건 우리가 같이 키워야 되지. 네가 내가 따로가 없으면 지도자들은 젊은이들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가 이런 데 우리가 연구를 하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바르게 키우면 우리 젊은이들은 분명히 빛나고 보답합니다. 나라에 보답하고 인류에 보답합니다. 이런 교육이 필요한 거죠.
뭐를 갖다가 뭐 집을 한 채 준다. 젊은이들이 자기 일을 하면 내 집 다 돌아와요. 회사가 내주기도 하고 나라가 주기도 해야지. 내가 돈을 모아가지고 삥땅을 쳐가 그걸 갖다 집 산다고? 이 택도 없는 사람. 쪼매난 집은 얼마든지 줄 수 있어 지금. 나중에 식구가 있으면 식구 살 만큼 주면 되지. 왜 처음부터 큰 집을 줘갖고 투기를 하게 만들어? 젊은이 죽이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거는 내 질량에 맞는 집이 필요하고 그걸 어떻게 내가 걱정 없이 쓰게 하냐. 이런 게 중요한 거지. 내 집, 네 집 따지지 마라. 세계가 네 집이다, 야야. 어. 네가 세계를 위해서 일하면 세계에서 네 집 줘. 불랑스를 이롭게 해봐. 불랑스에서 네 집 준다니까. 미국을 이롭게 하면 미국에서 너희 집 줍니다. 이 지구촌은 하느님이 운용하는 것이 믿어라. 천사들아, 믿어라. 어, 요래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